예, 우리 할렐루야 샬롬하고 인사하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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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8장 말씀, 전체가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 예, 우리 제 성경에는 8장 맨 위에 새 언약의 대제사장으로 나와 있고 오늘 제목은 똑같은 말씀이죠. 새 언약의 중보자. 과연 여러분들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예, 기독교의 핵심 진리죠. 크리스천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질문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으시죠. 마태복음 16장 13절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말씀하죠. 사람들의 대답은 무엇이었어요? 당시 유대사회의 주도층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단이나 혹은 신성 모독을 즐기는 자다 이렇게까지 했고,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처럼 오실 메시아를 예비하는 선지자다. 어떤 사람들은 구약의 엘리야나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가 다시 온 것 같다고도 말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가르침이 탁월할 뿐만 아니라 가르칠 때 권위가 넘치는 위대한 랍비 선생이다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이런 생각들은 오늘날과도 다르지 않죠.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위대한 성인이나 성자 혹은 아주 위대한 교사로 생각하거나 어떤 사람들은 그를 공개적으로 부인하기도 하죠. 사람들의 반응을 들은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마태복음 16장 15절에서 이렇게 질문하세요. 베드로가 제일 먼저 망설임 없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베드로가 말한 게 아니라 성령이 베드로에게 말하게 한 거죠. 그 말을 들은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7절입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성령께서 대언해 주시죠. 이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중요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첫째, 예수님은 누구시다? 그리스도이시다. 예, 그리스도라는 말 여러분들 아시죠? 히브리어로 메시아, 헬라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예, 그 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메시아. 예.
그래서 그리스도란 자는 메시아이며 기름 부음 받은 자다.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구약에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선지자, 제사장, 왕에게 어떻게 해요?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구별했어요. 그런데 구약은 이러한 세 가지 직분이 장차 한 사람에게 나타나게 될 것인데 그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 그리스도일 것이다 이렇게 하셨고, 그 예언대로 예수님은 이 세 가지 직분, 즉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을 한꺼번에 감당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고 믿는 자들에게 대제사장이시며 성도들의 왕일 뿐 아니라 만왕의 왕이 되신다. 두 번째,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먼저 살아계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현재 살아계신다는 의미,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또한 스스로 존재하신다는 의미들을 가진 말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풀어서 설명한 말이에요. 여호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살아계신 하나님. 예, 그렇죠. 예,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칭호는 예수께서 여호와 하나님의 유일하신 독생자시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구약성경은 이 아들을 장차 세상에 오셔서 모든 사람을 죄 속박에서 벗어나게 하실 구세주가 되실 것이다 예언했는데 그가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왜 이런 말씀을 드려요? 히브리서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설명하는 성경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 다 아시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히브리서는 시작하자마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1장 2, 3절에 예수님을 만유의 상속자, 모든 세계를 지으신 분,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 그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는 분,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분, 그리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어디에 우편에 지금도 앉아 계신 분 등 7가지로 표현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보죠. 예. 히브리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설명한 부분 1장 2, 3절, 예, 만유의 상속자, 모든 세계를 지으신 분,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 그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는 분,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분, 그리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어디에 우편에 앉아 계신 분, 이렇게 7가지로 이와 같이 예수님이 누구신가 대한 지식을 기독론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로 히브리서의 주제가 기독론이에요. 그래서 맨 앞에 시작을 한 것이죠. 그렇다면 히브리서의 저자는 왜 기독론을 이렇게 설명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히브리서는 주후 예수님 오신 후에 60년 후반에서 70년 사이에 기록된 성경인데 이 시기는 네로 황제의 시대로 기독교인에 대한 박해의 시대였습니다.
유대교에서 기독교를 그러한 개종한 유대인들은 두 가지 협박을 받고 있었어요. 그것은 기독교에 가해지는 로마의 박해와 유대교 교사의 유혹과 협박이었는데 이 두 가지로 인해서 실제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해서 로마의 이방 종교적 분위기와 유대교의 공격에 대해서 기독론을 변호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유, 교회 내부적인 이유였습니다. 히브리서를 받아본 유대 성도들만 아닌 당시 교회 안에는 예수님을 신이 아닌 사람일 뿐이다, 랍비다, 선생이다 이렇게 말하는 주장들의 사람들이 많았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 환영처럼 잠시 왔다 갔을 뿐이다 등 많은 주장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지식이 필요했고, 세 번째 이유는 보다 실제적인 것으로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냐 하는 것을 성도의 삶에 실제적인 영향을 끼쳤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같이 나눴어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대제사장이시라는 것을 첫째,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가장 가까운 자리로 이끄시기 위해서이고 여러분을 보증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말씀에 7장에서 예수님 지식, 즉 기독론은 오늘 여러분의 삶을 보다 풍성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지식이다. 그래서 찬송가에 보면 예수 더 알기 원함은 크고도 넓은 은혜다, 이런 우리 찬송을 많이 하죠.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은 더 크고 넓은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도가 되면 이 히브리서를 꼭 강해를 듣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감으로 저와 여러분의 그 삶의 믿음의 풍성한 은혜의 그 시간 되시기 바래요. 예수님은 뭐라고 1절에서 5절에 보면 참 대제사장이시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이다. 이렇게 시작이 되죠. 1절 보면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어디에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오늘 마이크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을 계속 설명했는데 그것은 두 가지로 요약이 된다. 첫째는 대제사장직 합법성을 나타냅니다. 둘째는 대제사장직의 성공적인 수행이 있었다라고 얘기해요. 성소와 참 장막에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3절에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은 레위지파 이론의 후손, 아론의 후손의 반열을 따른 대제사장은 아니지만 어디요? 멜기세덱의 반열을 따르는 대제사장이라는 것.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맹세로 세우셨다는 점에서 그의 대제사장직은 합법적이다. 아론의 후예는 아니에요. 그렇죠? 네, 두 번째로 자신의 제물로 드려 다시는 반복될 필요가 없는 속죄 제사를 드렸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의 직분 수행은 성공적이다. 예, 저자가 이런 논의를 하는 것은 그것이 성도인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인가를 가르쳐주기 위함이다. 그리스도의 어떠하심은 성도와 필연적으로 연관이 됩니다. 성도와 연결 혹은 연관된다는 것은 예수님을 알아야 온전함, 성숙 혹은 성장에 이룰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아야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온전함에 이르라 얘기하죠. 온전케 되라. 어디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라고 말씀하죠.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4절이죠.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습니다. 5절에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 지시하심을 얻은 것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이 본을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예, 뭐 몇 규빗 몇 장 이게 다 있죠. 크기가. 6절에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무엇이다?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이 무흠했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뭐라고요? 8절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말씀하죠. 그래서 예수님은 지식적으로도 알고 또 그것을 삶에서 경험하여서 알고 나아가 그를 영적으로 만날 때 성도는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다. 근데 자연인이 하나님께 나아가거나 그를 만날 수는 없어요. 예, 구약시대는 제사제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지만 그동안 우리가 살펴본 말씀의 결론이 뭐예요? 그 역시 죄인인 사람 대제사장이 동물을 희생제물로 해서 매년 매번 반복할 수밖에 없었던 제사는 불완전한 제사였죠. 왜냐하면 해마다 드려야 했기 때문에. 사람 대제사장과는 다른 멜기세덱이라는 분이 잠시 등장하기는 했지만 그 또한 장차 오실 진정한 대제사장에 대한 예표, 예, 그죠? 그림자에 불과했다. 그러니 어느 것도 누구도 진짜가 아니었다라는 의미예요. 진짜는 없었어요. 근데 문제는 유대인들이 그 불완전한 제사장과 제사제도에 얽매여서 진정한 제사와 참 제사장을 보지 못한 것이었고, 소위 신령하다 하는 사람들은 그림자에 불과한 멜기세덱에게 매여서 그를 역시 진짜를 보지 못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보기에 유대 기독교인들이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다. 불완전한 것에 사로잡혀서 정말 참 예수님은 보지 못하고 그림자에 불과한 멜기세덱 때문에 진짜 실체인 예수님을 못 보고 있었다. 그래서 전도가 제일 힘든 것이 유대인들이라고 그러죠. 지금도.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불완전한 것에 얽매이지 말고 그림자에 불과한 것에도 얽매이지 말고 진짜 실체이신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그분을 의지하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성장하기 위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하는데 구약의 제사를 통해서는 하나님께로 온전히 다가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해마다 그 예배를 제단을 드렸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친히 대제사장이 되사 제사를 드리심으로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만드셨어요. 어떻게 그 일을 이루셨어요? 예수님은 자신이 제사장이 되실 뿐 아니라 제물이 되심으로 그 모든 문제를 한꺼번에 없애는 제사를 드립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지금 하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늘 중보하고 계신다. 거룩하시고 지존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에서 지금도 대제사장직을 수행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본문 4, 5절에 말씀하는 것이 뭐예요? 우리에게는 더 이상 이 세상의 제사장, 인간 제사장은 필요가 없다. 4, 5절 다시 볼까요? 네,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 지시하심으로 어둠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더라 이렇게 얘기하죠. 이런 제사장 예수님은 구약의 이스라엘에게는 없었던 어느 시대 어떤 사람들도 가진 바 없는 그러한 우리만 가지고 있다. 그러니 여러분, 이런 분은 제사장으로 모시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이고 은혜냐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6절부터 보면 새 언약의 중보자시다. 마지막 13절까지 말씀합니다. 근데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이 무흠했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뭐라고요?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라. 13절까지죠.
오늘 본문이 말하는 예수님에 대한 두 번째 설명은 그가 새 언약의 중보자시라는 거예요. 6절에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먼저 생각할 것, 더 좋은 언약, 새 언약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우선 언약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봅니다. 언약이라는 말은 구약의 278회, 신약의 34회가 반복해서 쓰였어요. 이 말의 원래 의미는 둘 혹은 그 이상의 사람들이나 당사자들 사이에 뭐래요? 합의했어요. 쌍방의 상호 동의적 혹은 동등적인 입장에서 이루어진 계약을 말합니다. 합의라는 거. 예, 그런데 성경의 언약은 개념이 달라요. 동등하지 않은 두 당사자 간에 체결된 것이기 때문이죠. 동등하지가 않죠. 하나는 신이고 하나는 인간이기 때문에 성경이 말하는 언약은 하나님 편에서 주도권을 가진 것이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쌍방 간의 약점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발휘하며 사람들의 하여금 받아들이게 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쌍방이 대등한 관계에서 맺은 언약이 아니라 한쪽 상대인 우리 인간이 현저하게 낮고 비천하고 부족한 가운데서 맺어진 일종의 불평등 계약이 성경이 말하는 언약이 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그 사람의 단계와 다른 다음 세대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설명하고 있어요. 이러한 언약에도 옛 언약이 있고 새 언약이 있다. 옛 언약이란 어디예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누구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유대의 조상들에게 주신 것을 가리킵니다. 옛 언약. 이 언약은 법조항을 지킴으로만 유지되는 것, 즉 율법이죠. 인간의 노력이 따라야 하는 언약이었어요. 그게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가 아는 대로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완악하여져서 언약을 파기해버리죠. 이것과 가져온 돌판을 모세가 깨뜨려버리죠. 뭐해서? 아래서 금송아지 우상 숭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단에 절하고 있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옛 언약 그 자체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켜야 하는 사람들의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면 새 언약은 무엇인가? 아무리 사람들이 그 언약을 파기해도 파기될 수가 없는 것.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보다 확실하게 가져다 주는 것, 죄인의 영혼의 거룩한 빛과 자유를 가져다 주는 새 언약이다. 그 다음 새 언약의 내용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으로 그 백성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 그 죄를 기억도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죠. 그래서 아무런 대가 없이 주어지는 것이고 아무런 차별이 없는, 즉 인종이나 신분이나 지위, 지식의 유무 등이 무시되고 누구나와 맺을 수 있는 언약이다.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하나님이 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전부가 되실 것이며 그들에게 당신의 최선을 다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시죠.
그러나 이러한 새 언약 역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맺은 것으로 피조물이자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과 동등한 입장에서 맺을 수가 없었어요. 창조와 피조물이 어떻게 동등하게 언약을 맺을 수 있는 상대가 되겠나. 하나님과 범죄한 인간이 어떻게 언약을 맺는 사이가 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필요한 존재, 중보자가 필요했던 거죠. 중보 혹은 중보자와 비슷한 말이 중재 혹은 중재자입니다. 중재자란 분쟁이 끼어들어 쌍방을 화해시키는 사람이죠. 예를 들면 법에서, 우리 그 법에서 변호하는 변호사, 얘가 꼭 있어요. 그죠? 재판할 때는. 왜 이 말씀을 드려요? 제사장이라는 뜻은 라틴어로 pontifex, 영어로는 브릿지 빌더, 우리말로는 다리를 놓는 사람이라는 거. 브릿지 빌더라는 건 다리를 세우는 사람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의 역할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존재하는 장애물을 제거하며 인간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교량 역할을 하는 사람. 그래서 뭐라 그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 끝에 항상 이걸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리를 놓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과거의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장차 영원한 은혜를 누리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것은 전적으로 우리의 제사장이신 예수님으로 인합니다. 이 예수를 어떻게 떠날 수 있나? 예, 마지막입니다. 설교 시작에 말씀드린 것처럼 히브리서 저자는 왜 집요하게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계속 설명했어요. 핍박과 유혹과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버리고 세상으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사람들에게 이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알게 함으로 결코 떠나서는 안 되는 분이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예수는 알면 알수록 그를 통하여 얻고 누리는 복과 은혜가 너무나 크고 놀랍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그 안에 거하게 만들려고 계속해서 권유하고 있죠. 오늘은 pontifex, 여러분을 위하여 다리가 되신 분, 뭐라고요? 브릿지 빌더. 예, 아까 말씀드렸죠? 예, 그 라틴어가 pontifex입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브릿지 빌더, 우리말로는 다리를 놓는 사람. 이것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과 이 세상을 잇는 다리로 계시는 예수님 잊지 마시고 그 다리를 건너 늘 하나님께 그리고 그의 풍성하게 이르는 삶을 사는 이 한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여러분을 잇는 다리가 되어주신 주님을 통해서 항상 어디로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그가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그러한 우리 지금 재림을 기다리는 대림절이에요. 주님께서 오실 날 성탄절을 기다리고 있죠. 이 대림의 기간에 주님께서 우리의 브릿지 다리가 되어 주셨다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서 새 언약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귀하게 맞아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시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8장 새 언약의 대제사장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